안녕하십니까. 용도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틀 전에 이천 물류센터 화재가 났었습니다. 결국 우려한 일이 터진 것 같습니다. 제가 일전에 국운 2탄 편에 잔인한 4월이라는 표현을 썼었습니다. 이 시기에 화재라던가 혹은 비행기 추락 같은 사고라던가 기상이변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러한 소식을 전할 때 저 감정은 복잡 미묘하다라고 표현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미래를 예측한다라는 그러한 입장에서 되도록이면 저도 좋은 소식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 마음과 달리 안타까움을 우선 전하면서 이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3월 달에도 이와 같은 화재가 있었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신가 모르겠습니다. 서산 케미컬 공장 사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 사건이 모쪼록이면 액땜이 되었으면, 이 사고 이후로 이러한 일은 없었으면, 특히나 인명사고와 같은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했었습니다. 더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 물류센터에서 알바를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생각해보니 메르스 사태로 인해서 손님이 뚝 끊겼을 때 야간에 이천 물류센터에서 카트 끌고 다니면서 일을 했었습니다. 뒷사람 카트에 발꿈치 까이면서 밤잠 설치면서 거기서 여러 사람들이 저처럼 푼돈이라도 좀 더 벌어보기 위해서 투잡을 뛰시는 그러한 분들이 많았습니다. 모두 다 저마다의 일이 있고 가정이 있고 이 경제가 안 좋은 이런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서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서 그렇게 나온 분들이 많았습니다. 바로 어제 같은 일이, 죄송합니다. 그러한 일들이 사실은 그때 만난 가까운 사람들도 소식이 궁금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적중을 떠나서 이런 소식에 대해서 제 입장을 전한다는 것이 정말 복잡 미묘한 감정입니다. 그런데 정말 화가 나는 것은 그 논란이 많은 샌드위치 판넬로 지어진 공장이라는 것입니다. 그 큰 건물이 다 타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3분이라고 합니다. 그 복잡한 건물을 뛰쳐나오는데 여러분은 3분이라는 시간이 가당키나 하다라고 생각되십니까? 더더군다나 이것은 12년 전 무자년이죠. 그때도 자년이었습니다. 이천에 냉장고가 화재가 났다라는 그러한 전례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고작 벌금 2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천에서 난 사고라서 2천만 원입니까? 그럼 일산에서 사고 났으면 1,300만 원입니까? 이러한 일들이 도대체 가끔 대한민국에서 벌어진다라는 것도 사실은 화가 납니다. 그렇게 깎아준 벌금이라고 한다라면 사고를 당한 유족들에게 충분한 배상이라도 되었을까요? 부디 유족들에게 제대로 된 보상과 제대로 된 사과가 전해지기를 지금 이 시간 기원해 봅니다. 여러분, 물류센터는 말입니다. 최저시급을 주면서 알차게 부려먹는 곳입니다. 사실 막노동판이 더 효율이 높습니다. 그저 기술이 없기 때문에 각박한 생계로 인해서 내몰린 분들이 많습니다. 아무리 창고라고 하지만 샌드위치 판넬이 웬 말입니까? 벌써 10여 년 전부터 화재 위험 때문에 말이 많았던 건축자재로 알고 있습니다. 솜뭉치며 스티로폴이며 불만 닿으면 삽시간에 불이 나는 그러한 소재로 그 많은 사람이 일하는 곳을 24시간 상주하면서 일하는 곳을 그딴 식으로 건축을 한다라는 것이 분통이 터집니다. 올해는 제때 비가 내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7월 달에 오라는 비는 안 오고 그때도 이러한 사고가 정말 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의뢰 불조심을 해야 되는 연말, 이 시기에도 이와 같은 일은 벌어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여러분들도 올해는 조심해야 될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불조심도 해야 되고 외출할 때도 조심해야 되고 더더군다나 어느 정도 수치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최근 들어 건조주의보가 연일 발효 중입니다. 이 시기에 몸살이나 감기에라도 걸리게 되면 평상시의 고민보다 훨씬 더 깊은 고뇌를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 농축산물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올해 기상이변이라던가 예측하기 힘든 그러한 변수로부터 지혜로운 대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농사도 지어본 적이 없고 가축도 길러본 적이 없습니다. 해서 어떠한 조언을 드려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기예보나 뉴스를 보시면서 지혜를 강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못난 모습 보여서 죄송합니다. 다음 시간에 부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기를 기원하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